야나, 우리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해 줄래?
우리 집에 물도
집이 완전히 없어져 버렸잖아. 어, 우리는 빈털터리가 됐지. 어때?
좋아.
좋아?
할머니 집에서 맨날 살 수 있는 건 좋아.
우리의 힘으로 다시 우리 두 발로 서야 되거든? 엄마랑 같이 일해볼래?
응. 그러면 엄마
음, 음.
식물을 팔아. 그럼 돈을 벌 수 있잖아.
우리 식물 다 죽었어, 불에 타서.
그럼 저 식물.
저거 할머니 거야. 오늘 제작을 해본 다음에 팔아보는 것까지 같이 해볼 거야. 중요한 건 뭐냐면 초기 자본이라는 게 필요해. 초기 자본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이 저금통을 털어야 돼.
그건 안 돼.
안 돼? 대신에 엄마가
잘, 잘 될 때 잘 거.
너 돈 있냐? 너 돌잔치 초기 비용을 어떻게 어떻게 모을 수 있을까? 투자를 해달라고 말할 수 있어, 우리가.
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어.
어떻게든 시작을 해가지고 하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뭔가 돼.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. 항상 기뻐하라, 쉬지 말고 기도하라, 범사에 감사하라. 말씀이 엄마한테 있어서 뭐 힘든 시기가 막 힘들고 슬프고 어, 괴롭고 한 시간으로 가득 찰 수 있었는데 그렇지 않고 엄마는 그 말씀 때문에 이 시간이 더 의미가 있고 즐겁게 잘 지내고 있는 거거든. 가방에다가 새기고 싶어. 예쁘게 예쁘게 만들어보자. <laughs> 그래서 그 가방을 들고 다니는 사람마다 그 말씀을 품고 다닐 수 있도록 제작을 하고 싶어. 집중해서 한번 해보자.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보자. 그 물건이 무엇인지는 아직 공개하지는 못해, 우리가.
왜?
비밀이야.
왜? 계속 말해.
그 구름이 물통에 발, 발 집어넣고 세수도 하고.
맞아!
난장판이다, 난장판.
나 할머니 자는데 할머니가 할머니 자서.
아. 어. 진짜 뭐 하나 하기 너무 어렵다. 어, 개 냄새나!
아 진짜. 엄마! 왜 안 뜨고 걔 뭐야? 이러 너가 이러.
아! 아!
처음부터 해야 돼 진짜.
아니야, 괜찮아.
아 진짜. A 하다가 똥 마려우면 어떡해? 참아야 돼? 엄마 따라하기가 너무 힘들어. <laughs>